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상담이세요?
네네.
네. 자, 나이와 키, 몸무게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요. 어, 칠십이 세고요.
네. 네.
어, 키는 오십오요.
네.
또 몸무게는 칠, 저 육십이 킬로그램요.
네. 그렇군요. 아, 제 옆에 지금 유창길 원장님 나와 계신데 불편한 내용 말씀해 주시고 편하게 상담 받아보세요.
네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어, 저는요, 어, 딴 것도 불편하지만 우선은 배가 그렇게 차요.
네. 배가,
예. 근데 이렇게 서서 있거나 이렇게 앉아 있으면 좀 덜 찬데 누워 있으면은 더 많이 차가지고 여름에도 이렇게 어, 잘 때는 팩을 해야 자- 자고 어, 겨울에는 노상 이렇게 팩을 하고 자야지만 돼요.
네. 예.
어, 그 왜 그럴까요? <laughs>
어머님은 그 배가 옛날부터 차셨나요?
아니에요. 저기 한, 한 십, 한 십 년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아, 그럼 좀 되셨네요.
네.
예. 지금 이렇게 배가 핫팩을 대줘야 되고 항상 따뜻하게 해줘야 되시는 분들은 밑에 자궁이랑 장이랑 위장까지 예, 다 차다고 보셔야 돼요.
네. 예. 예. 아, 장요. 예. 아,
이제 연세가 들면은 차가워지는 경우가 일단 많은데요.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가 더 많이 차가워지죠.
예.
예, 지금 무슨 약을 드시는 게 있습니까?
아, 저 협심증 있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어, 협심증 약도 먹고 뭐, 어, 그래요.
심장이 약하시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좀 약해지죠.
예. 아,
왜냐면은 심장에서 손발, 배로 혈액을 다 보내줘야 되는데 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협심증이 있거나 심근경색이 한번 왔던 분들, 심장 쪽이 약하거나 심장 쪽에 수술하신 분들은 몸이 차가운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일단 협심증 약을 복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민간요법이나 약을 이렇게 병행하신 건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예.
일단 함부로 드시면 안 되고,
예. 예.
몸을 일단 배를 따뜻하게 하시려면은 팔다리를 움직이는 운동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몸을 좀 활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 유산소 운동으로.
네.
예, 운동을 하십니까?
네, 운동 좀 하고, 와크아도 좀 하고 그래요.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은 그렇게 운동 계속 해주시면서요.
네.
생강차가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머니 같은 경우는.
아, 생강차요?
예, 생강차가. 그러니까, 어, 생강을 차로 이렇게 만들어서 마시는 거고요.
예. 예. 예.
뱃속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 아쿠아로빅이나 걷기, 다 좋은데 아쿠아로빅은 물에서 하는 거잖아요, 어머니.
네. 예. 네.
조금 찰 수가 있어요, 배.
아, 네. 그, 네, 어떤 데는 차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물에서 하는 것도 하시지만은 밖에서 예, 걸, 걸어서, 걸어서 순환시키는 거, 예, 걷는 운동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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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참고하세요, 어머니.
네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